월말이 가까워지면 생활비가 빠듯해지죠. 소액결제 현금화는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로 온라인에서 상품권을 결제하고 안전한 경로로 현금화하는 구조라 단기 유동성 확보에 적합합니다. 다만 과도한 사용은 피하고 납부일을 먼저 달력에 표시해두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진행은 한도 확인, 본인 인증, 결제, 입금 안내 순서로 이어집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문의하시는 분께는 수수료 인하 이벤트를 적용해드립니다. 조건이 유리할 때 진행해야 실제 체감 비용이 확실히 내려갑니다. 고정 댓글에서 특별 이벤트로 접수하시고 성함과 연락처만 남겨주세요. 접수 확인 후 예상 금액, 소요시간, 주의사항을 차근히 안내드리니 오늘 필요한 만큼만 진행해보세요. 특히 대학생, 사회초년생, 주부처럼 급전이 필요한데 대출은 망설여지는 분들께 유용합니다. 첫 통화에서는 한도와 납부일을 먼저 점검하고 금액별 시나리오를 비교해 가장 부담이 적은 흐름을 함께 고릅니다. 본인 인증은 패스나 문자 인증으로 간단히 진행되고 개인정보와 계좌정보는 별도 보안 체계로 보호되죠. 절차 도중 헷갈리기 쉬운 부분은 예시 화면과 체크리스트로 바로 잡아드립니다. 조건은 예고 없이 바뀔 수 있습니다. 수수료 인하가 열려있을 때 신청해야 적용이 가능합니다. 상담은 평일 주말 모두 탄력적으로 운영하니 이번 기회가 열려있을 때 고정 댓글에서 먼저 확인하고 결정해보세요.
당장 급한 돈이 필요한데 누구한테 말하기도 어렵고 대출도 다 막혔다면 그 답답함, 저도 정말 잘 알아요. 그럴 때 너무 무리해서 카드론 돌리거나 고금리 단기 대출 받는 분들 많으시죠. 근데 사실 이런 상황에 꼭 맞는 다른 방법도 있습니다. 소액 결제 현금화는 휴대폰 결제 한도를 활용해 쇼핑몰에서 상품을 결제한 뒤 그 금액을 현금으로 돌려받는 구조입니다. 본인 명의 폰만 있으면 가능하고 신용이나 재직 조건 없이 누구나 이용 가능해요. 그리고 지금은 수수료가 낮춰진 이벤트 기간이라 기존보다 훨씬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는 진짜 좋은 타이밍이에요. 아래 고정 댓글에 모든 정보가 정리돼 있어요. 신청 링크, 조건, 수수료 안내까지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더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눌러서 확인해보세요. 소액 결제 현금화는 여러분이 매달 사용하는 휴대폰의 통신요금에 포함된 소액 결제 한도를 활용해 현금을 입금받는 방식입니다. 카드도 아니고 대출도 아니며 신용조회도 진행되지 않습니다. 단 하나 필요한 건 본인 명의의 휴대폰과 사용 가능한 소액 결제 한도입니다. 이 한도는 통신사에서 자동으로 부여되는 것이기 때문에 따로 신청하지 않아도 대부분의 사람에게 이미 주어져 있습니다. 통신사별로 차이는 있지만 보통 월 30만원에서 70만원 정도의 한도가 기본으로 설정돼 있고 티월드나 마이KT, 유플러스 고객센터 앱을 통해 현재 본인의 사용 가능 한도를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한도를 이용해 온라인 상품권 같은 디지털 상품을 결제하고 해당 상품의 핀번호를 업체에 전달하면 즉시 현금이 입금되는 구조입니다. 말 그대로 내 휴대폰 한도가 내 통장으로 현금화되는 것입니다. 가장 큰 장점은 빠르다는 점입니다.
상담부터 결제, 입금까지 전부 모바일로 진행되고 평균 5분이면 모든 절차가 완료됩니다. 실제로는 상담 시작 후 3분 만에 입금이 완료된 사례도 많고 전 과정이 비대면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시간과 장소 상관없이 진행이 가능합니다. 이 방식은 신용등급에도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대출이 아니기 때문에 금융기록에 남지 않고 신용조회도 들어가지 않으며 추후 카드 발급이나 대출 심사 시 불이익도 없습니다. 그래서 기존 금융 시스템에서 소외된 분들조차 부담 없이 이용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도 분명합니다. 온라인에는 무조건 승인, 수수료 0%, 누구나 가능 같은 자극적인 문구로 유혹하는 허위 광고가 많습니다. 실제로는 과도한 수수료를 부과하거나 결제만 유도하고 입금을 하지 않는 업체들도 존재하기 때문에 반드시 정식 등록된 검증된 업체를 통해 정확한 절차로만 진행하셔야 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소액 결제 현금화가 어떤 구조로 이루어져 있는지, 실제 절차는 어떻게 진행되는지, 입금까지의 흐름과 반드시 기억해야 할 주의사항까지 전부 안내해드릴 예정입니다. 지금 자금이 급하신 분들이라면 이 영상이 실질적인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입금이 필요하신가요? 그럼 설명보다 실행이 먼저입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을 클릭하시면 지금 바로 정식 등록된 안전한 업체의 상담 채널이 열립니다. 본인 명의의 휴대폰만 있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하고 남아있는 소액 결제 한도만 확인되면 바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별도의 서류 제출도 필요 없고 신용조회도 진행되지 않으며 상담부터 입금까지 단 5분 안에 완료됩니다. 상담은 카카오톡 또는 문자로 이루어지며 앱 설치도 필요 없습니다. 빠르게 신청하고 입금까지 바로 받아보세요. 소액 결제 현금화는 총 5단계의 간단한 절차로 이루어집니다. 전부 모바일로 진행되며 누구나 따라하기 쉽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소액결제 한도 확인입니다. 본인이 사용 중인 통신사 앱에 접속해서 현재 사용 가능한 소액결제 한도를 확인합니다. SKT는 T월드, KT는 마이KT, LG U+는 고객센터 앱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고 대부분은 30만원에서 70만원 사이의 한도가 부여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정식업체 상담 연결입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클릭하면 정식 등록된 업체의 상담 채팅창으로 연결되고 카카오톡이나 문자로 상담이 시작됩니다. 여기서 본인의 남은 한도와 원하는 입금 금액, 예상 수수료, 진행 방식까지 전부 안내받게 됩니다. 세 번째는 상품 결제입니다. 상담원이 제공한 링크를 통해 지정된 온라인 상품권을 직접 결제합니다. 보통은 컬처랜드, 해피머니, 틴캐시 등이며 실물 없이 핀번호만 발급되는 구조입니다. 반드시 안내된 상품과 금액을 그대로 결제해야 하며 임의로 결제를 변경하면 입금이 지연되거나 거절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핀번호 전달과 입금입니다.
상품 결제가 완료되면 받은 핀번호를 상담 채팅창에 전달하고 업체가 이를 확인한 뒤 즉시 본인 명의의 계좌로 입금이 진행됩니다. 보통은 3분에서 5분 안에 입금이 완료되며 늦어도 10분 이내에는 입금이 마무리됩니다. 다섯 번째는 결제 청구입니다. 결제한 금액은 다음 달 휴대폰 요금 고지서에 소액 결제 항목으로 청구되며 통신요금과 함께 납부하시면 됩니다. 이 구조는 대출이 아니기 때문에 신용등급에 영향이 없고 금융기록에도 남지 않습니다. 주의사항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첫째, 반드시 본인 명의의 휴대폰만 사용해야 합니다. 가족 명의, 타인 명의, 법인폰 등은 절대 불가합니다. 둘째, 상담원이 안내한 상품 외에 임의로 상품을 변경하거나 금액을 조정하면 입금이 지연되거나 거절될 수 있습니다. 셋째, 무조건 승인, 수수료 0%, 누구나 가능 같은 문구는 허위 광고일 가능성이 높고 실제로는 과도한 수수료를 요구하거나 입금을 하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넷째, 주민등록번호, 공인인증서, 계좌 비밀번호 같은 민감한 정보를 요구하는 업체는 즉시 중단하고 차단하셔야 합니다. 정식 등록된 업체는 절대 그런 정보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이 5가지 절차와 4가지 주의사항만 지키신다면 누구든지 안전하고 빠르게 입금까지 완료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설명은 충분합니다. 지금 영상 아래 고정 댓글을 클릭하시면 지금 바로 정식 등록된 업체와 실시간 상담이 연결되고 본인의 소액 결제 한도로 얼마까지 입금이 가능한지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신용조회도 없고 직장도 보지 않습니다. 본인 명의 휴대폰만 있으면 5분 안에 입금까지 가능하다는 것 지금 직접 확인해보세요. 빠르게 신청하신 분들이 가장 먼저 입금받고 해결하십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소액 결제 현금화가 어떤 구조로 이루어져 있는지, 실제 절차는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리고 주의사항까지 전부 안내해드렸습니다. 이 구조는 지금처럼 대출이 막히고 카드 현금 서비스도 어려운 상황에서 신용이 낮은 분들, 무직자, 대학생, 프리랜서, 주부 등 기존 금융상품 이용이 어려운 분들이 사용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입니다. 특히 이 방식은 신용등급에 영향을 주지 않고 금융기록에도 남지 않기 때문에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고 무엇보다 빠르게 입금된다는 점에서 높은 만족도를 얻고 있습니다. 실제로 수많은 이용자들이 하루 수백 건씩 이 구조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지금 영상을 통해 이 구조를 정확히 이해하셨다면 더 이상 망설이지 않으셔도 됩니다. 지금 이 순간 바로 신청 가능하고 5분 안에 입금이 완료되는 방법입니다. 이제 실행만 남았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지금 바로 신청 가능한 정식 등록된 안전한 업체로 상담이 연결되고 입금까지 전부 5분이면 완료됩니다.
지갑을 지키자는 앞으로도 이렇게 현실적인 자금 해결 정보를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 안에 입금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고정 댓글을 클릭해서 직접 경험해보세요. 감사합니다.